안녕하세요, 반쪽입니다. 행복한 꽃그릇, 행복한 언박싱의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6월 특가 5번, 6번으로 구성된 아주 푸짐한 아이들인데요. 보시다시피 색깔은 이렇게 총 4가지로 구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모양도 이렇게 여러가지 모양으로 구성이 되어졌고요. 하나하나 보시면서 제가 사이즈와 색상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이는요, 6월 특가 5번 8 플러스 4 총 12개의 아이가 24,000원에 이렇게 판매가 되고 있답니다. 이 아이가 제가 골판지에서 풀면서 나비 그림인가 싶어서 이렇게 계속 둘러 둘러 봤는데 지금 보니까 이렇게 뺑 두르르 보시면요, 여기가 지금 대나무 모양으로 이렇게 있는 거 보이시죠? 처음에는 그냥 모양이거니 라고 생각했는데 이렇게 보노라니 뺑 두루루 대나무들이 엮여 있고요. 요 그림이 나비인 줄 알았는데 지금 이렇게 보면은 여기 대나무에서 살짝 나온 잎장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신 것 같아요. 이쪽에도 이렇게 잎사귀가 팔랑팔랑하니 보여지고 있죠. 그냥 보면 나비 같은 모습이지만 대나무의 모습입니다. 대나무를 하나하나 동그랗게 뺑 두루루 이렇게 둘러둘러 통굽으로 이렇게 만드신 화분인데요. 이렇게 보시면 그냥 물장 같죠. 물장. <laughs> 이렇게 생긴 아이가 있고요. 그리고 아래쪽에는 이렇게 장미 두 송이가 이렇게 표현이 된 사각 화분입니다. 이렇게 무게감도 상당히 괜찮고요. 튼튼하게 만들어진 아이들의 모습입니다. 장미 두 송이 그려진 아이가 또 있고요. 이 아이는 나무 모양인 것 같아요. 나무 밑동을 잘라 가지고 이렇게 표현한 화분인 것 같은데 이쪽에 가지 하나가 올라오고 있고요. 요 아래쪽 뿌리도 이렇게 넙대대하니 아래쪽으로 이렇게 보시면 치마처럼 살포시 밖으로 나온 거 이렇게 보이시죠? 이런 모습과 이렇게 들꽃이 이렇게 표현이 된 화분 이렇게 있고요. 아래쪽에는 이렇게 타원형 화분, 직사각형이라고 하기보다 약간 라운드를 져서 이렇게 타원형처럼 만들어진 매화꽃 같아요. 매화꽃이 아주 이렇게 멋지게 표현이 된 화분입니다. 이 아이는 양쪽의 다리가 이렇게 튼실하게 해서 선반 위에 까딱까딱하지 않고 잘 올려질 것 같은 그런 화분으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졌습니다. 보시는 아이들이 6월 특가 8 플러스 4 24,000원에 만나실 수 있는 아이들입니다. 제가 대표적으로 하나하나만 이렇게 갖고 와서 사이즈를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일 처음에 보여드렸던 대나무 아이입니다. 대나무 원통 아이가 7.5가 나오네요. 7.5고요. 색상은 지금 보시다시피 파랑색과 연두색 두 아이가 있습니다. 높이 7.5, 전위는요 9cm, 생각보다 좀 크죠. 9cm가 나오고요. 내경은 7.5cm가 나옵니다. 무게가 무겁지도 않고 가볍지도 않고 딱 적당하게 이렇게 만드신 것 같아요. 이렇게 보이시죠? 원통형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이 매력적인 대나무 화분입니다.
배수구멍도 시원하게 잘 뚫어져 있고요. 이 아이는 1.5 이렇게 배수구멍이 시원하게 잘 뚫어져 있고 통굽으로 만들어진 아이였습니다. 그리고 아래쪽 이 아이는 높이가 8cm가 나오고요. 전위가 8.5, 내경은 7cm가 나옵니다. 다리가 4개가 있고요. 다리는 이렇게 다른 아이들과 달리 바깥으로 살포시 나온 요 다리가 참으로 매력적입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다리가 이렇게 볼롱하게 나왔다는 거 보이시죠? 배수구멍도 역시 1.5 정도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사각이 이렇게 예쁘게 잘 표현된 그런 화분입니다. 거칠거칠하지는 않지만 매끌매끌하지도 않아요. 약간 울퉁불퉁하기는 하지만 미끄러지지 않게 이렇게 볼륨감을 약간씩 주면서 이렇게 만드신 그런 화분입니다. 지금 보시는 아이들은 수입 화분입니다. 이 아이도 참 매력적인 화분인데요. 너무 귀엽죠? 앙증맞은 나무 원통 아이입니다. 나무 밑둥 아이. <laughs> 이 아이 높이 재면요, 6.5가 나오고요. 이쪽이 살짝 좀 올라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아이는 7cm가 조금 나옵니다. 약간의 사이즈 차이가 있다는 거 참조를 해 주십시오. 그 전이는 약간 이렇게 찌그러진 원형입니다. 찌그러진 원형. 제일 넓은 데를 이렇게 재면요, 8.5가 나오고요. 내경은 7.3이 나옵니다. 이렇게 좁은 데는 좀 안 좁아요. 이렇게 <laughs> 이렇게 두 아이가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 8 플러스 4 중에 마지막 아이 타원형 아이입니다. 이 아이 전위가 11cm가 나오고요. 내경은 9.5, 높이는 6cm가 나오는 아이들입니다. 이 색깔은 지금 제가 받은 아이들은 이렇게 연두색, 하양색, 파랑색이 골고루 섞여 있어요. 예쁘죠? 같은 그림인데도 색깔이 다르니까 다르게 느껴지는 이 느낌이 참으로 괜찮은 것 같아요. 예쁘죠? 이런 식으로 해서 아이들이 랜덤으로 색상과 이 모양이 배송이 된다는 거 참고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느 아이를 받아도 예쁜 아이들입니다. 소리도 참 좋죠? <laughs> 이 아이 한 번씩 더 보시고요. 밑둥아이가 상당히 매력적이네요. 나무 밑둥아이. 이 부분이 있어서 그런지 더 매력적인 것 같아요. 나무 밑둥아이, 대나무 연두색 아이 매력적입니다. 이렇게 나무를 엮어가지고 이렇게 표현한 그런 아주 멋진 대나무 원통 아이였고요. 사각 장미도 이렇게 다리가 바깥으로 좀 나와 있어서 이 아이가 앙증맞고 참 매력적인 것 같아요. 이 아이 이렇게 종류가 하나, 둘, 셋, 네 가지의 종류가 이렇게 배송이 되어졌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아이 6월 특가 6번 4 플러스 2, 이 아이는 4개 사면 2개가 같이 가는 4 플러스 2고요. 가격은 22,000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색상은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여러가지 색상으로 되어 있고요. 디자인은 이렇게 사각 롱분과 일반 사각 화분 이렇게 두 종류가 3개 3개씩 저에게 배송이 되어졌습니다. 그래서 이 두 아이를 사이즈를 바로 재보도록 할게요. 색상은 제가 이렇게 클로즈업해서 하나하나 다 보여드릴 거예요. 이렇게 녹색입니다. 녹색 예쁘죠? 이 아이도 개구리 다리가 바깥으로 나와 있어서 참으로 귀여운 그런 모습을 하고 있네요. 얘는 무광입니다. 무광. 반짝반짝하지는 않아요. 무광으로 되어 있고요. 이 아이는 노란색 열매가 예쁘게 잘 열려 있습니다. 이 아이가 이렇게 그림이 이렇게 흘러내리듯이 이렇게 두 면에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어요. 이렇게 놔도 되게 예쁘죠. 이렇게 그 뒤쪽에는 이렇게 심플하게 깔끔하게 색깔이 단색으로 칠해져 있고요. 이쪽에 이렇게 흘러내리듯이 나무 줄기가 이렇게 이어져 있어서 이 모습이 참으로 매력적인 그런 화분입니다. 그리고 이 화분 초록이, 이 화분은 이렇게 수선화 같은 꽃을 하고 있는데 이 아이 역시도 이렇게 이 줄기가 옆면으로 이렇게 이어져서 이렇게 보면은 참으로 매력적인 그런 화분이라 할 수 있습니다. 무게감 상당히 가볍고요. 배수구멍 다리 4개 확인하셨죠? 이렇게 깔끔하게 색깔을 칠해 놓은 롱 사각 화분입니다. 그리고 하늘색도 참 예쁘죠? 이렇게 두 면이 이렇게 이어져 있어요. 예쁘죠? 이 아이도 이렇게 볼 수 있답니다. 깔끔한 롱 사각 화분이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는 제가 사이즈 재면서 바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여기가 이렇게 그림이 더 잘 보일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높이를 먼저 잴게요. 먼저 납작이 사각 화분은요 8.5가 나오고요. 롱 사각 화분은요 이쪽으로 재야 되겠다. 롱 사각 화분은 11.5가 나옵니다. 생각보다 많이 높죠. 11.5. 전이 핑크색 이렇게 재볼게요. 핑크색입니다. 핑크색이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어요. 사각화분 핑크색 납작이 전이가 9cm가 나오고요. 전이 9cm, 내경은 8cm가 나옵니다. 납작이 개구리 다리 <laughs> 너무 앙증맞습니다. 그리고 높은 사각 롱분 정사각이고요. 8cm, 내경은 7.5cm가 나옵니다. 예쁘죠? 사각이 이렇게 잘 표현된 아이입니다. 제가 이렇게 좀 밝은 파란색을 좀 좋아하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이 색이 굉장히 예쁘게 이렇게 느껴지는 아이입니다. 다리도 뚱뚱하니 너무 앙증맞은 아이죠. 이렇게 해놓고 보면 상당히 매력적인 그런 화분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 화분은 6월 특가 6번 4 플러스 2 22,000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답니다. 이렇게 좋죠. <laughs> 너무 예쁘다 이 화분. 네, 사이즈도 너무 예쁘고 정리하기도 너무 예쁘고요. 이 아이들은 이렇게 8 플러스 4로 아주 저렴하게 가성비 좋게 이런 아이들, 창 쪼꼬미 심어놓으면 예쁜 아이들, <laughs> 국민이 심어도 말끔한 예쁜 아이들, 아니면은 철화 쪼꼬미도 요런 화분에 식재를 해놓으면은 요 아이 이 자세에서 이렇게 뺑두루루 이렇게 돌려가면서 애벌레처럼 꼬이면서 키우는 재미도 쏠쏠하게 느낄 수 있는 타원형 화분이었습니다. 밑둥 화분, 장미 화분, 그리고 대나무 화분, 그리고 6월 특가 6번 4 플러스 2 요 화분도 굉장히 예쁜 화분이기 때문에 얼른 얼른 품절되기 전에 얼른 얼른 찜하셔서 이쁜 다육생활 준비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가을을 준비하는 만큼 설레이는 그런 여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멋진 하루 되시고요. 많이 웃는 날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